말씀드렸잖아요. 예. 근데 한 달 더 달라고? 그럼 내 원칙이 깨지는데.
딱 한 달만 꼭 갚을게요.
닥터 장한테 전화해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
원칙을 지키면서 삽시다. 전화기 줘봐.
번호가 없습니다, 형님. 제가 폰을 잃어버려서. 네, 죄송합니다. 사, 사장님 죄송합니다. 사장님!
정신 좀 차려. 어? 정신 좀 차리라고. 연결됐습니다. 어, 닥터 장. 한 분 보낼 테니까 쓸만한 장기 대서 알아서 좀 처리해줘. 아, 아 사모님, 잠깐 와봐요. 야, 뭐해, 끌어내.
아니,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, 잠깐만, 기다려주세요. 한 달만요, 한 달만요.
야, 회사야, 회사. 사모님.